안녕하세요. 중국 상해에서 IT 소식 전해드리고 있는 아로낭입니다. 오늘은 17일 발표된 이 따끈따끈한 신상이죠. 삼성 갤럭시 A52, A72 간단한 스펙 정리와 더 간단한 시장 분석인데요. 우선 스펙을 보기에 앞서서 이 2020년 글로벌 휴대폰 판매량 순위 탑10을 보면 1위, 2위, 3위까지는 요 아이폰 11, 아이폰 SE2, 아이폰 12가 차지했고 4위에 바로 갤럭시 A51, 5위는 갤럭시 A21s, 6위는 갤럭시 A01 뭐 이렇습니다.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2019년에도 이 A50이 같은 순위 4위를 했었어요. 그래서 A 시리즈 중에서 특히 A50 라인은 갤럭시 제품 중에서는 가장 많이 팔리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이런 A50 시리즈가 2021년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보입니다. A52 5G 모델 중심으로 스펙을 좀 정리해보면 이 프로세서가 스냅드래곤 750G인데요. 이게 갤럭시 S9 시리즈에 들어갔던 엑시노스 9810하고 거의 유사한 성능의 그런 프로세서입니다. 그러니까 3년 전 2018년 출시 플래그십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디스플레이는 6.5인치 FHD 플러스 해상도에서 120Hz 요 화면 주사를 지원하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입니다. 후면 카메라는 4개가 들어갔습니다. 6400만 메인 광각, 1200만 초광각, 500만 심도, 500만 접사. 이 메인 광각 카메라의 광학식 손떨림 방지죠. 이 OIS가 적용됐고요. 전면은 이제 3200만 화소 중앙 싱글 punch hole입니다. A72 같은 경우는 이 6400만 메인 광각, 1200만 초광각, 500만 접사까지는 동일한데 500만 접사 대신에 800만 망원 카메라가 들어갔어요. 자, 다시 52로 돌아와서 이 배터리는 4500mAh, 25W 유선 고속 충전 지원인데 무선 충전은 안 되고요. 충전 속도는 한 30분에 대략 50% 정도 된답니다. 기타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 3.5 이어폰 단자, 외장 마이크로 SD 카드 지원이 되는데 이 지역에 따라서는 듀얼 유심이 들어가기도 해요. 뭐 우리나라는 싱글 유심일 거고요. 그리고 방수 방지는 IP67 등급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색상은 4가지, 블랙, 화이트, 블루, 바이올렛, 그리고 무게는 189g 나오네요. 자, 앞서 보신 것처럼 그동안 플래그십과 보급기의 급나누기용 스펙이었죠. 이 메인 카메라 OIS와 방수 방진, 요게 A52에 드디어 탑재가 됐습니다. 프로세서 스펙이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인데 일반 유저들이 사용하기에는 뭐 크게 문제 없을 그런 스펙이기 때문에 잘 나왔다는 평가가 일단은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A52는 근데 이제 시장을 좀 나눠서 봐야 할 듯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중급기 중에서 이만한 제품이면 거의 all kill 수준이라 뭐 상당한 인기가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보고, 반면에 중국 시장에서는 이 프로세서 스펙 대비 좀 비싸게 출시가 됐기 때문에 메인 카메라 OIS와 방수 방진 스펙만으로 판매량 증대를 기대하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지 않나 싶습니다. 3세대 이상 차이나는 최신 칩셋이죠. 스냅 870에 삼성 최신 E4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이 K40이 A52보다 한 14만원 정도 저렴한 상황이니까요. 그리고 유럽 시장에서는 국가별로 차이는 좀 있겠지만 이 중급기에서는 전반적으로 갤럭시 A52가 좀 더 경쟁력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A52 유럽 출시 가격이 429유로 대략 58만원이고 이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레드미 노트 10 프로가 같은 용량일 때 350유로거든요. 한 47만원, 한 10만원 정도 차이가 나죠. 이 정도면 근데 뭐 사은품으로 충분히 커버 가능한 갭이라 가격 측면에서도 충분히 경쟁해볼 만한 것 같고요. 인도 같은 경우는 레드미 노트 10 프로 맥스가 34만원에 출시했습니다. A52 인도 가격은 아직 안 나왔는데 이 바로 아래 모델이죠. A32가 31만원에 나왔기 때문에 그보다 비싼 35에서 40만원 정도 이제 예상을 해본다면 여전히 샤오미보다는 한 4, 5만원 정도, 네, 비싸게 출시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하지만 이 정도면 가격을 꽤 맞췄다고 할지 뭐 해볼만 하지 않겠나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의외로 이 갤럭시가 많이 팔리는 지역이 남미 시장입니다. 점유율 37%로 현재 1위인데 2위인 모토로라하고는 거의 10% 이상 차이가 나고 샤오미는 점유율 7% 3위입니다. 아무튼 남미는 아직 삼성 밭인 그런 상황이고 가장 고전하고 있는 곳은 역시나 아시아입니다. 일단 가장 큰 시장인 중국과 인도에서 점유율을 상당히 뺏기고 있고 태국, 말레이시아, 방글라데시, 필리핀 등지에서 오포, 비보, 샤오미에게 밀리는 상황이라 특히 이런 지역은 이제 브랜드 이미지보다는 가격이 더 민감한 시장이기 때문에 아시아 쪽은 당분간 이런 추세가 계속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꽤 잘 나온 그리고 가격도 적정선에서 출시한 A52 스펙과 글로벌 시장 상황 간단히 짚어봤는데요. 이 아직 우리나라 정발 일정과 가격은 안 나온 상태인데 중국은 8기가 128 스토리지 모델이 52만원 정도, 256 스토리지 모델이 59만원에 출시합니다. 사전 구매하게 되면 이 버즈 플러스하고 25W 충전기를 사은품으로 주고 있고요. 중국 온라인 반응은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나왔어? 약간 요런 분위기 같고요. 아무래도 프로세서 쪽이 약하다는 의견이 많이 보이고, 그래서 가격이 2999위안이 아니라 2000위안, 그러니까 35만원 정도가 적당한 거 아니냐, 요런 댓글들도 심심치 않게 보이고요. 저는 중국에서 예판으로 구입할지 좀 고민 중입니다. 이 갤럭시는 삼성페이를 못 쓰면 왠지 손해보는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이제 한국 정발을 구해볼까 싶은데, 그러면 또 구입 시기 자체가 너무 늦어지니까 뭐 언박싱이나 사용기 의미가 또 없잖아요. 확실한 건 예판 시작일인 26일부터는 매장에 제품이 나올 거니까, 네, 이 매장 죽돌이 전문 <laughs> 핸즈온은 뭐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는 중급기와 플래그십을 나누는 스펙 옵션이 참 애매해졌습니다. 뭐 프로세서 차이라든지 카메라 이미지 센서 크기나 화소수 차이, 뭐 망원 카메라 스펙 차이, 그리고 방수 방진 등급 차이 정도가 남았는데, 좀 멀리 보면 근데 삼성한테는 유리한 게 바 형태의 이런 휴대폰들은 전부 중급기로, 폴더블 형태의 휴대폰들은 전부 플래그십으로 요렇게 티어 구분이 될 가능성이 꽤 높아지고 있죠. 삼성의 제품 라인업을 보면은 이미 그렇게 방향을 잡은 것 같고, 소비자들도 뭐 그렇다면 점점 인식이 그렇게 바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 4, 5년 지나면 지금과는 사뭇 다른 그런 휴대폰 시장 풍경이 펼쳐질 듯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상 중국 상해에서 IT 소식 전해드리는 저는 아론왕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